어쨌든 그 디즈니 공주 우리 코스프레 했었을 때 있잖아요, 아이돌 때.
맞아 맞아 맞아.
그때. 근데 나 뮬란 맡아서 되게 좋았었어.
잘 어울렸어.
맞아. 근데 그거 그래서 직캠이나 직캠 그런 저, 뭐냐 댓글 보면은 우와 진짜 뮬란이랑 싱크로율 괜찮다 막 이렇게 이렇게 어 좋다 막 이렇게 댓글 많이 달려가지고 그때 어 이거 꽁지 내리기 너무 잘했네.
잘 좋아했어.
<laughs> 꽁지 내리기 잘했잖아? 막 이러면서 혼자 막 뿌듯했다고 막 그때. 근데 그때 뭐지? 약간 조금 속상했던 체리 씨도 있었다고 들었어. 우리 채연이만 공주, 이쁜 공주 옷 안 입혀줘가지고.
예뻤어 예뻤어.
어, 예쁜 공주 옷 안 입혀주고 전사 같은 거 입혀가지고. <laughs> 채연이 약간 막 신데렐라 막 백설공주 막 어? 이런 거 보고 싶었는데 뮬란을 갑자기 칼 들고 나와가지고 막. <laughs> 뭐 나중에 시간은 많고 우리 드레스 입을 일을 만들면 되니까.
오.